사람들은 아침 하루를 시작할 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눈을 뜨자마자 알람을 꺼버리고 싶고 억지로 몸을 일으켜 씻고 아침 식사는 건너뛴 채 지하철이나 버스에 몸을 싣고 분주하게 화장을 하고 그리고 회사나 학교에 도착하자마자 쌓여있는 업무와 과제 앞에서 한숨을 내쉬는 하루를 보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가 지면 조금 숨을 돌릴 줄 알았는데 집에 와서 또 못 해놓은 일들도 해야 하고 또 여성들 같은 경우는 빨래도 해야 하고 설거지도 하고 아이 돌보기. 근데 요즘에는 여성들뿐만 아니라 남성들과 같이 하지요. 그래서 내일을 준비하는 일로 훌쩍 하루를 다 보내기 마련입니다. 이렇게 하루를 버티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스칠 때가 있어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다라고 날마다 기도했는데 지금 내가 사는 삶은 하나님을 위한 일과는 전혀 거리가 먼 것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위한 진짜 일을 하고 싶다라고 얘기하며 언제를 떠올리냐 하면 주일, 안식일, 예배, 또 교회 봉사, 헌금하는 시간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평일의 일상은 그저 돈을 벌고 또 생존을 이어가기 위한 세속적인 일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어떻게 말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첫사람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시고 타락하기 이전부터 일을 맡기셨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요, 단순히 먹고 사는 노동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아름다운 세상을 가꾸고 지키는 어찌 보면 거룩한 사명이라고 오늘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왜? 하나님은 왜 나를 지금 이러한 환경 가운데 두셨나요? 라는 질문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설거지하는 자리, 또 육아하는 자리, 또 때로는 치열하게 회의해야만 하는 자리, 그리고 하루 종일 몇 사람 오지 않는 가게를 운영하며 지루하고도 어려운 시간을 보내는 그 자리, 때로는 사람이 많이 와서 넘치는 것 같지만 그 자리에 혹시나 자기를 불편하게 하는 무례한 손님들을 만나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그 자리, 그리고 때로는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지만 또 사장님과 또 직원분과 서로 마음이 서로 맞지 않아서 서로가 서로에게 불평을 하고 서로가 서로를 힘들어하고 있는 그 자리, 하나님은 왜 그 자리에 나를 두셨을까? 라는 질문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창세기 이 장 말씀에서 그 답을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함께 일하는 동역자로 부르셨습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를 함께 일하는 누구로 부르셨다고요? 동역자, 함께 일하는 사람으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말씀을 우리가 지금 이제 삼 주 동안 봤고, 지난주에 이 장 전반부를 봤습니다. 여기까지 나왔던 창세기 일 장부터 이 장 삼, 이 장 삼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엄청나게 광대한 스케일의 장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창세기 이 장 말씀은요, 그 광대한 하나님의 창조 중에서 이렇게 포커스를, 이렇게 초점을 이렇게 줄여요. 보면 마치 이제 카메라를 우리가 찍으면 줌인 하죠. 이렇게 당기죠. 그리고 돋보기로 불을 붙이려면 처음에 커다랗던 햇빛의 태양의 점을 이렇게 작게 좁히는 그런 초점을 맞추는 일을 하죠. 그러니까 오늘 창세기 이 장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요, 창세기 일 장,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광대하게 창조하시고 그 중에서 특히 어떤 부분으로 카메라를 줌인해서 우리에게 자세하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역사 중에 어떤 부분들을 우리에게 세밀하게 보여주는 역할을 하는데, 특히나 그 초점은 어디를 향하고 있냐면 에덴 동산을 향하고 있고, 그 에덴 동산 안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두신 누구를 두셨다? 사람을 그 안에 두셨다라는 것에 특별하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흙으로 사람을 빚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코에 무엇을 불어넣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여기서 말하는 숨을 불어넣으셨다라는 건 그냥 어떤 뭐 이렇게 한숨 소리 뭐 아니면 뭐 이렇게 뭐 바람, 그 단순한 그런 것이 아니라 무엇을 말하냐면 하나님의 영을 우리 안에 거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를 운행하셨다라고 말하는 그 하나님의 영과 여기에서 하나님이 우리 코에 그 생기를 불어넣으셨다는 것과 동일한 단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담을 어디에 두셨을까요? 에덴 동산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 두시고 십오 절, 십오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에덴 동산에 두셔서 동산을 일구고, 개역 개정판에는 동산을 경작하고, 동산을 일구고 지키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커다란 에덴이라는 정원을 가꾸는 정원 관리사로 아담을 거기에 두시고 그것을 지키는, 뭐라 그럴까요? 가드 역할을 하는 귀한 사람으로 일을 맡기셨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일 또는 노동이라는 것을 우리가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부터 갖게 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일이나 노동은 죄의 결과다라고 생각하는 공식을 우리는 깨야 돼요. 물론, 물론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에 일에 대한 어떤 것은 뭐냐면 죄의 결과, 벌로서 우리가 갖게 된 것은 먹고 사는 생존을 위한 일이에요. 고난, 고통을 감내해야만 결국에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는 문제가 해결되는 그것에 대한 일이지, 노동이나 일 자체가 죄의 결과는 아니라고 우리는 생각해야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타락 전인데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이렇게 말씀합니다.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땅을 만드시고 거기에 식물들을 만드셨는데 식물들 중에서도, 식물들 중에서도 사람이 경작해야만 자라고 사람이 경작해야만 열매를 맺는 것들 있죠. 여러분 뭐가 있어요? 뭐 수박, 뭐 우리 뭐니 뭐, 뭐, 뭐 호박, 상추, 아니면 뭐 사과나무, 이런 열매나 아니면 어떤 그, 그 성장을 보여야 되는데 그 성장을 위해서 사람의 손이 필요한 작물들은 여기에 지금 아직 자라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아직 창, 그 창조되기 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의 손으로 그것을 경작하고 돌보게 하기 위해서 누구를 만드셨다? 아담을 창조하시고 그를 에덴 동산에 두셔서 그것을 경작하는 일을 맡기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신 그리고 일에 대한 고대 근동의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를 지난번에 했었는데, 고대 근동의 신들은요, 자기들이 감당해야만 할 노예로서의 일들을 어, 뭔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에이 짜증나, 이거를 내가 다른 존재를 만들어서 맡겨버려야 되겠다 라고 하면서 만들어낸 존재가 누구였다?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마치 뭐 지금 청소하기 싫어서 뭘 만듭니까? 청소기 만들고, 그 청소기도 좀 이렇게 멀리까지 하고 싶다 해서 무선 청소기 만들고, 근데 이거 봤더니 내가 기계가 하는 게 아니라 결국 사람이 하네 라고 하면서 뭘 만듭니까? 로봇 청소기를 만들죠. 그것처럼 자기가 해야 할 일을 떠맡기고 떠맡기고 자기는 그것들에 의해서 생겨난 일의 결과들을 가지고 잘 먹고 잘 살고 놀기 위해서 누구를 만들었다? 사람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게 고대 근동에 나오는 그 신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노예로 부려먹기 위해서 만드신 것이 아니라 사랑의 관계를 맺기 위해서 창조하시고 그분과 함께 복주신 그 안식일에 함께 하나님의 안식에 참여하고 기쁨과 영광을 함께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하나님 스스로 모든 일을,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보면 알 수 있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을 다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일부러 사람을 창조하시고 함께 일할 동역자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마치 아버지가 어머니가 무슨 일을 할 때 그 옆에 있는 꼬마 아기한테 이것 좀 도와주렴 하면서 그 일에 동참시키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어린아이와 같은 그 일을 맡기는 동역자의 기쁨을 맛보게 하기 위해서 만드시고 동참시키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그 일 안에서 기쁨과 영광과 즐거움을 함께 누리게 하기 위한 동역자로 부르신 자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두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에덴은 교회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면 교회 안에서 하는 일만을 하나님의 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일, 거룩한 일 하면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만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일에 예배하고 봉사하고 뭐 찬양하고 그 다음에 주차 봉사하고 그 안에서 누리는 많은 일들을 하면서 너무나 행복해하죠. 그리고 살아있다 느끼죠. 그런데 월요병, 화요병, 수요병, 목요병, 심지어 금요병까지. 그래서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그 한 주간을 너무나 힘들어하며 뭐라고 생각합니까? 단지 돈을 벌기 위해, 먹고 살기 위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만 살아가는 일주일로 보내고, 직장 안에서, 학교 안에서, 가정 안에서 일하는 모든 일은 거룩하지 못한 세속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다리죠. 어느 날을 기다립니까? 주일, 안식일 또는 교회 가는 것, 성경 공부하는 것, 봉사하는 일들을 기다립니다. 물론 요즘에는 이것조차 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이긴 하지만 지금 여기서는 주일과 또는 평범한 날을 구분짓는 이분법적 사고를 갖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 학교, 직장, 그리고 가정 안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은 그저 우리가 생존을 위해서 하는 의미 없는 일이고, 실제적으로 의미 있고 거룩하고 복되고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날과 일들은 주일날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만 그러하다고 생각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십시오. 오늘 성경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그 에덴이라는 공간은요, 단지 예배드리는 공간만이 아니었습니다. 지키고 하나님과 함께 거닐고 그렇게 만나는 건 우리가 예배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지만 어떻게 하는 책임이 있었습니까? 그곳을, 땅을 경작하고 그곳에 있는 동물들을 관리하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동물들에게 이름을 붙이고 부여하는 일이 있는 삶의 현장이었다는 거예요. 에덴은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에덴 동산이라는 곳에 우리가 만약에 가면 뭐 벌거벗고 <laughs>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입만 벌리고 있으면 뭐 사과가 떨어지고 뭐가 떨어지고 놀고 먹고 자고 놀고 먹고 자고 놀고 먹고 자고 이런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공간이 우리의 이미지 안에 있지만 오늘 보십시오. 에덴이라는 공간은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식물들, 그 동, 동물들에게 이름을 붙이고 경작하고 지키고 자라게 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지혜와 지식과 수고와 애씀이 필요하죠. 그 능력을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세요. 그러니까 아담은요, 처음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목적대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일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 나라의 일에 동참하는 일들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에덴에서의 삶의 자리인데 우리의 삶의 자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의 자리는 어떻습니까? 하루 종일 설거지합니다. 하루 종일 갓난 아이를 젖먹이며 육아합니다. 또 맞벌이 합니다.
그렇게 고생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잠잘 시간도 없습니다. 이것도 해내야 되고 저것도 해내야 됩니다. 이 안에서 과연 내가 하는 일이 거룩한 일인가라고 생각해 보면 정작 그렇지 않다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매우 치열하고 매우 초라하고 매우 무의미한 것 같은 삶의 연속이라는 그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직장에 나가면 어떻게 합니까? 힘들게 하는 사람들 투성이입니다. 해결하기 힘든 그런 일들이 쌓여져 있습니다. 갑질하는 손님들, 또 손님조차 오지 않는 가게를 지키는 것, 또 오랜만에 온 손님 중 하나가 무례한 요구를 한다면 과연 그 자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거룩한 에덴의 자리가 될 수 있을까? 그래서 언제만 기다린다고요? 주일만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읽기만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만을 기다립니다. 그 안에서 봉사하며 아, 나는 역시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야 라는 존재감을 확인하고 싶어 하죠. 그때 좀 목사 같거든요. 그때 좀 봉사자 같거든요. 그때 좀 사명자 같거든요. 그때는 왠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것 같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에덴의 자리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학생이라면 친구들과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그 자리가 에덴입니다. 직장인이라면 함께 일하기 어려운 사람들과 부딪히면서 쌓여있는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들을 풀어가는 그 자리가, 그 사무실이, 그 회사가, 그 공장이 에덴입니다. 자영업자라면 오늘도 별로 오지 않는 손님들을 기다리며 최선의 서비스를 제공해야만 하는 그 자리가 에덴의 자리입니다. 가정주부라면 아이를 돌보고 가정을 세우는 그 집이 에덴입니다. 그리고 혹시 남성과 여성의 역할이 바뀌어서 이제는 여성분들이 나가서 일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면 남성분들이 안에서 육아를 감당하고 집안일을 하고 그 안에서 이전에 자기가 해왔던 방식과는 전혀 다른 삶의 삶을 살아가며 혹시 내가 여기서 뭐 하는 거지라는 마음이 오는 그 자리가 어떤 자리라고요? 에덴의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덴은요, 주일에만 머무는 교회 건물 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그 바로 삶의 자리가 우리의 삶의 에덴의 자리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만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온전히 감당해내야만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만 하는가? 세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창조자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지금 창세기 일 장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뭘 봤어요? 하나님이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그 상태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만들고 창조하신 역사를 보고 있죠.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모든 것이 알아서 자라고 알아서 움직이고 알아서 살아가고 알아서 번식하게 만드실 수 없으셨을까요? 있어요. 하나님은 그러한 능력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그 완벽하신 하나님께서 누구를 일하는 자리로, 그것을 경작하는 자리로, 그것에게 이름을 붙이는 자리로, 그것을 관리하는 자리로 부르셨다고요? 저와 여러분들을 그 자리에 일하는 자리로 부르셨다고요. 이것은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기쁨에, 하나님의 일하는 그 기쁨을 우리로 하여금 동참케 하시고 느끼게 하시는 의미를 발견하게 하시는 시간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일할 때 가끔 여러분에게, 우리, 우리 아이들에게 여기 와서 여기 있는 동전 좀 세줘, 여기서 이 과자 좀 저기다 넣어줘, 넣을 때는 요거 요거 좀 확인하고 잘 넣어줘 라고 얘기하죠. 그게 엄마와 아빠인 저와 사모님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 일을 시키는 것만은 아니에요. 어떨 때 그 일을 시키는지 압니까? 아, 지금 내가 내 사랑하는 자녀에게 어떤 일을 주었을 때 아빠가 시킨 일이야. 그런데 아빠가 시킨 일을 내가 해냈어. 그리고 내가 우리 집을 위해서 엄마와 아빠가 고생하고 일하고 있는데 내가 우리 집을 위해서 나도 무엇인가를 하고 동참했어. 아, 기쁘다라는 자기 만족과 자기 효능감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우리 딸들에게 그 일을 맡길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누가 기뻐요? 여러분들이 기쁘죠. 아, 나 이 일 했어. 그러면서 아빠가 시키고 그 일을 했으면 시우가 어떻게 엄마한테 가서 아빠가 시킨 일 나 다 했어 라고 얘기하죠. 그때 슬퍼요? 기뻐요? 기쁘죠. 기쁜 일은 왜 기쁘냐 하면 아빠가 시킨 일에 내가 동참하면서 나도 거기에 어떤 만족감을 느끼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만 기쁠까요? 아니에요. 아빠도 기뻐요. 왜 기쁜지 아십니까? 내 사랑하는 딸들이 아빠가 함께 초대한 그 일에 해내면서 기특하고 예쁘고 대견스러움을 경험하는 거예요. 아, 순종하는구나, 해냈구나, 점, 자라, 점점 더 자랐겠구나라는 생각을 갖는 거죠. 근데 그 마음을 누가 가지신다고요? 하나님이 가지신다고요. 하나님은 그 일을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 일을 내려놓고 누구에게 맡기셨습니까? 사람, 첫사람 아담에게 맡기셨어요.
그리고 그 일이 지금 누구에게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어느 자리에 있어요? 삶의 자리에서, 학교에서, 그리고 직장에서, 또는 자영업하는 그 자리에서, 또는 가정에서 맡겨진 그 일들을 하며 나는 너무 초라해. 이건 하나님의 일이 아닌 것 같다. 하나님의 일과는 상관없는 그 자리에 있는 것 같으면서 하나님 왜 나를 이 자리에 부르셨습니까? 하나님, 이 환경은 거룩하고 복되고 웅장하고 거대한 선교와 비전의 자리가 아닌 것 같은데 나를 왜 이렇게 초라하게 부르셨습니까? 저는요, 찬양 사역을 했잖아요. 그리고 어, 목사 안수를 받고 목회자로 거대한 꿈을 키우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 저와 같은 많은 사역자들 중에 많은 꿈을 키우고 나도 선교하겠습니다, 봉사하겠습니다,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대양 육대주를 다니겠, 다니면서 찬양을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많은 사역자분들 중에서도요, 뭐 하는 분들이 많은지 아십니까? 택배 돌리고 대리운전하고 그리고 아르바이트하고 일주일 내내 고생고생하면서 주일날 겨우 가서 찬양 사역하고 주일날 겨우 가서 목사 설교하고 그리고 주일학교 아이들 만나고 심지어 그것조차 못하면서 매일 생계를 위해서만 수고하고 애쓰는 분들이 지금 너무나 많아요. 그러면서 생각할 수 있죠. 나는 왜 일하는 자리에만 있는가? 나는 왜 이와 같이 초라한 자리에만 있는 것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그 자리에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물론 고생하는 자리에 억지로 끄집어 놓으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힘들게 하셨다. 그리고 기도한 대로 이루어주지 않으셨다. 억지로 거기에 넣으셨다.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가 있는 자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자리이고, 우리는 비록 그곳이 힘들고 땀이 있고 눈물이 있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아무런 성과가 일어나지 않고 그것으로 인해서 저 사람 사역자 맞아? 저 사람 하나님의 사람 맞아? 라고 얘기하는 핀잔을 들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세요. 창조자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우리를 에덴 동산에 두셨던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셔서 넌 이제부터 내 아름다운 정원을 경작하고 이 동물들에게 이름을 붙이고 이 아름다운 에덴을 외부로부터 지키는 그 엄청난 일을 지금부터 하는 거야 라고 미션을 주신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그 에덴의 자리에 부르셨고 그 자리에서 우리를 경작하게 하셨고 그 삶의 자리에서 수고함을 통하여 누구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일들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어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한 사람의 목회자가 정말 귀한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의 잘못된 목회자가 세상 가운데 엄청나게 안 좋은, 어, 좋지 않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지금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더 많은 사람들을 목회하는 자리, 더 큰 교회를 꿈꾸는 그 자리에 있고 싶어 하지만 우리의 삶을 통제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되지 않게 살아가는 잘못된 케이스들이 우리의 시대 가운데 많이 있기 때문에 너는 큰 사람이 되라, 대단한 사람이 되라 라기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아라. 하나님이 너와 동행하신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줄 만큼 최선을 다해서 살아라. 그리고 그 자리에서 아, 정말 성실하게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이 사람을 통해 내가 하나님을 보는 것 같습니다 라는 마음을 갖게 하는 그 에덴을 살아내라. 어디서요? 직장에서. 어디서? 집에서. 제가 이렇게 설교하면서 가장 힘든 사람들이 두 부류가 있다고 지난번에도 얘기했는데 누가 있는지 아십니까? 첫 번째는 어, 부교역자 때, 지금은 담임 목사님이잖아요. 그죠? 전도사님, 강도사님, 부목사님, 제가 부목사일 때 제일 설교하기 힘들었던 대상이 누구냐면 첫 번째 담임 목사님이에요. 담임 목사님, 저 뒤에 앉아 계시는 담임 목사님이 목사님을 저를 저를 쳐다보면서 음, 박민기 목사 설교 잘하나 이렇게 보는 것 같아서 되게 많이 두렵고 힘들었어요. 근데 그것보다 더 힘든 사람들이 있어요. 누군지 아십니까? 가족이. 가족들은 뭘 봐요? 뭘 봐요? 일주일에 한 번 일요일날 교회에서 양복 입고 서 있는 목사님을 봅니까? 아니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집에서 속옷바람으로 누워있는 아빠를 보죠. 그죠? <laughs> 그러면서 아빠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 왜 일요일날 교회에서 주일날 얘기한 것대로 안 살지? 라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아, 이렇게 얘기하면서 쉽지 않은 상황들이 생기는 거예요. 아, 내 가족들이 내 일주일의 삶을 아는데 다른 사람은 다 속일 수 있지만 누구는 속일 수 없어요? 가족들은 속일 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족들이 힘들어요.
그러면 가족 중에 한 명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가족 중에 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아내로 살아가고 남편으로 살아가고 자녀로 살아가고 형제로 살아가고 그 다음에 어떤 형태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주일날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도 똑같은 거예요. 누구 보기에? 가족들 보기에. 가족들 보기에. 하나님은 그 자리를 에덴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 안에서 바라기는 땀과 눈물과 알아주지 않음과 그리고 아무런 열매가 없는 것 같은 그 자리에서도 충성을 다하셔서, 최선을 다하셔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라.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리에서 성실하게 충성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에덴의 자리를 경작하며 지키시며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였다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